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기독교가 궁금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영상이 기독교를 알고 싶어하는 믿지 않는 분들에게, 또 믿음 생활을 갓 시작하신 분들에게, 또 기존 신자들 중에 기독교를 더 잘 설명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인을 지칭해서 믿는 사람이다는 말을 합니다. 즉 신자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을 불신자라고 하지요. 그런데 믿는 사람이라고 할 때 과연 무엇을 믿는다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믿는다 또는 성경을 믿는다 등의 표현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다는 것의 가장 핵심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라고 할 때 이 기독이라는 말이 그리스도의 한자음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라고 할 정도로 기독교의 핵심 믿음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끔 예수님이 실존 인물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 안 믿는다 하듯이 예수님에 대해서도 예수님도 다 지어낸 얘기고 예수님의 실제 인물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주 좀 잘못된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못 믿겠다 하는 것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보다 500년, 600년 전에 살았던 공자나 소크라테스를 의심하지 않듯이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존재했던 것은 의심의 여지가 아주 적습니다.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들은 믿는 사람들에게는 인정이 되고 믿어지는 것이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못 믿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수님께서 실제로 이 땅에 존재했던 인간인과 동시에 또 하나님이었다라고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삼위일체 중에 한 분 하나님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이신 성부 하나님이 계시고 또 성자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또 성령 하나님, 영으로 우리 곁에 계셔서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데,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고 기독교인들은 믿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구원에 관한 아주 복잡한 신학 이론들이 있고 구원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아담이 에덴 동산 가운데 선악과를 먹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없게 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을 등진 상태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떠안고 십자가에 죽어주심으로 대신 죄값을 치르는 속죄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시키시고 우리를 죽음에서부터 구원하셔서 천국을 갈 수 있게 해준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주심으로 우리를 속죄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 하는 것을 믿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고 이것을 회심이라고 말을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올 수 있겠나? 어떻게 남자를 모르는 동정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는가? 어떻게 죽은 사람이 사흘 만에 부활할 수 있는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쩌면 인간의 논리나 인간의 소위 말하는 합리성에 비추어 볼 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것이 합리적인 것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못 믿는다는 것이 하나도 이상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것이 믿어지는 신비하고 좀 이상한 체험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어떤 생각이 불현듯이 드는 그런 영감과 같은 것으로 사람이 노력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철학자 중에서도 아주 똑똑하다고 하는 임마누엘 칸트는 자기 집에 있는 하인이 기독교인인 것을 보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렇게 오랜 시간 공부하고 많이 생각해봐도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데 당신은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습니까? 정말 부럽습니다. 라고 말을 했다고 하듯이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해주시는 과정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런 체험들을 믿는 사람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중고등부 기도회에 참석해서 찬양을 하는 중에 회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찬송가로 214장인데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으옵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으옵소서 라는 찬양을 부르는 순간 저의 눈에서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게 되었습니다. 정확하게 왜 눈물이 났는지 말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의 그 구속의 은혜가 강하게 느껴지고 그것이 아주 큰 감동과 감격을 가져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예수님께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밤 그 찬송을 부르면서 그것이 진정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셨다는 것으로 느껴지게 되고 그것이 단순한 머리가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믿어지는 그런 것을 경험하고 감격하고 눈물을 흘렸던 것 같습니다. 이것은 아주 신비한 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일 이후에 한 수개월 동안 아니면 거의 1년 넘게 이 찬양을 부르지 못했습니다. 이 찬양, 이 구절을 부를 때마다 눈물이 쏟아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개인적으로 만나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은혜가 아주 신비적인 방법으로 느껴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의 부활을 비롯한 아주 신비한 모든 성경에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말로 시비를 가릴 필요가 없고 가릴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머리로 깨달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께 늘 감사한 마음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별로 잘난 것도 없고 죄도 많이 짓고 너무 부족한 사람인데 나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천국에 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어주신 것을 생각할 때 그분을 위해서 나의 삶을 드려야 되겠다. 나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우리 믿는 사람을 볼 때 이상하게 보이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한다고 느끼는 것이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경험을 갖고 있고 다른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믿지 않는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믿는 사람들의 행동이나 삶이 이상하게 보일 때 저 사람들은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가지지 않는 특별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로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믿지 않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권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회심을 하라고요. 그래서 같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등의 말씀들은 차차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이미 믿음을 가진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늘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을 잊지 말고 예수님의 그 구속의 은혜의 감격을 잃지 말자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어주셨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십자가의 그 고난을 참으셨고 우리에게 천국의 영원한 삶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죽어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그 구속의 은혜를 늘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늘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찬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보여주신 예수님의 삶의 모범을 따라서 살아가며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이어가는 하나님 나라의 소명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